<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어부박가입니다. 오늘은 통발을 치러 나왔어요. 일부러. 뭐 태풍인데 뭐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고 그래갖고 이게 머리에 쓰는 거를 가지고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이 머리가 커서 참 되는지 모르겠. 머리에 쓰긴 쓰는데 참. 예, 몰라요. 어쨌든 머리에 썼어요. 으야, 아야. 지금 이게 어 저희들도 통발을 갖다가 허가상으로 어 오백 개 저희들, 그러니까 통발 어업 허가권이 오백 개예요. 오백 개. 근데 저도 오백 개를 치려고 요번에는 통발을 오백 개를 샀어요. 사고 줄은 원래 여기 다른 어부들은 다들 어 이백 미터짜리 줄에 오십 개씩 걸어요, 통발을. 근데 저는 에휴, 귀찮아 가지고 사백 미터 줄을 <laughs> 사가지고, 예, 지금 뭐 이거는 이제 저희는 뭐 강이니까 바다처럼 굵은 줄 안 쓰고 팔 밀리미터 줄로, 예, 우선은 사백 미터 여기, 여기에 한 백 몇 개 걸릴 거예요. 제가 생각, 계산하니까 이백 미터에 보통 두 팔로 하면은 한 오십 개 정도 걸리는데 저는 좀 짧게 했어요. 그래서 한 칠십 개 이백 미터에 그 정도로 해놨더니 제가 보니까 제 이 목표는 요 사백 미터 줄에 백오십 개가 걸리는 건데, 어, 줄 꼬이기 시작했다. 이게 도대체 할 때마다 이, 할 줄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쭉 해갖고 사백 미터를 먼저 고정을 시켜요. 저희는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줄을 묶고 통발을 하나씩 하나씩 또 묶습니다. 예, 그런 일을 합니다. 너무 길겠다. 줄 다 빼고 다시 하세요.
어쨌든 저는 사백 미터, 사백 미터짜리를 줄을 치고 있습니다. 줄이 오죠? 어. 영상이 찍힌지 안 찍힌지도 모르겠고, 어찌됐든 뭐, 어, 리얼을, 리얼을 표방하니까, 아, 이 금을 쳐야 되는데, 나중에. 아, 미치겠다. 통발부터 치면 안 되는데, 씨. 쳐. 사백 미터. 어, 참게를 잡겠다는 의지가 강해서 제가 지금 또 태풍 올라온다는데, 에이, 모르겠다. 치면서도 투덜투덜. 아, 여기서 계속 투덜이가 되네. 바다에서는 일 킬로미터씩 친다는데, 강에서 이 사백 미터 하나 가지고 낑낑거리고 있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와갑니다. 어휴, 꽤 길게 오는데.
이제 거의 일자로 됐는데 줄을 또 풀고 닷을 던져야 돼요. 다시 가자. 여기는 다시 버티려나 모르겠다. 다시 또 줄을 일자로 만들어야 돼. 큰일 날 뻔했다, 씨. 이 모양을 잘 만들어야 돼요. 이게 모양을 잘 못 만들면 나중에 이제 막 밀물 썰물에 그냥 터져나가고 그래요. 오케이. 자, 이제 이거는 닷으로 고정을 시킵니다. 야호. 우선은 뭐 일 차로 하고, 아유, 저것도 당겨야 되는데 줄. 아, 살짝만 당겨놓으면 될 것 같은데.
밧줄아, 밧줄아, 또 어딨냐. 에이, 깊어져가지고 밧줄들이 잘 안 보여요. 어디 있냐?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에휴. 나의 손과 발이 되는. 이게 자꾸 찐따가 되지? 에휴, 모르겠다. 닷을 때려박지는 않을 건데 보통은 저기를 꽉 때려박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조금 더 안정되라고 잠깐 내비둘 겁니다. 이 정도로만 우선 내비둬야 되겠어요. 또 태풍이 온다니까 떠내려가지 않을 정도로만. 예. 나중에 여기는 회통을 달아야 되는데, 아이씨, 귀찮다. 회통을 지금 달아야 되나? 아이씨. 아, 회통을 하나, 둘, 빼서 아직도 달지 뭐. 아, 요즘에는 회통 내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에휴. 아, 에이씨. 음, 예. 아, 이게 줄이 꼬여가지고. 진짜. 이 줄이 꼬였어요. 지난번에 뭐 잘못해가지고. 에이, 바보 같죠. 에? 줄이나 꼬이기.
음. 어부가 도대체 에휴, 밧줄 한번 제대로 못하고 참. 음. 저희 와이프가 맨날 얘기하는데 맨날 밧줄하고 싸운다고. 두 팔이면 돼요. 두 팔, 한 팔, 세 팔. 음, 오케이. 조금 더 길게. 부축칼 좋네요. 이 회통을 보고 나중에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예, 된 것 같아요. 자, 일, 일 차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또 집에서 통발하고 그 다른 것들 가져와서 또 달아야 돼요. 이거. 예. 좀 이따 물고기 영상이나 보여드릴게요.